자, 여러분 오늘 제가 또 온 곳은 행궁동에 새로 생긴 맛집인데, 여기는 저도 처음 오는 곳이고 새로 생겨서 뭐 블로그를 보고 온 건 아니고요. 그냥 가게가 예쁘고 특이하고 새로 생긴 곳이라 궁금해서 와봤습니다. 가게 이름은 사계면이래요. 사계면. 네, 저거 한문 못 읽어서 사장님한테 여쭤본 거는 비밀. <laughs> 자, 사계면이라는 곳입니다. 여기도 가게가 깔끔하고 특이해서 사람들이 좀 새로 생겼는데 많이들 들어가는 것 같더라고요. 들어가 볼게요. 되게 외국에 온 기분이죠. 그죠? 여기 한국 같지가 않은 느낌. 간판만 보면. 자, 여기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분위기도 엄청 좋아 보여요. 자, 들어가 볼게요. 자, 이렇게 입구는 이렇게 돼 있고, 이 면이 우와, 이렇게 생겼대요. 특이하죠? 그래서 흰색 면이 있고, 약간 이게 칼국수보다 조금 더 굵어 보입니다. 그리고 검정색 면도 있어요. 와, 신기합니다. 들어가 보겠습니다. 들어가면 분위기가 짜잔, 요런 분위기입니다, 여러분. 우와, 진짜 외국에 온 기분이죠. 요런 느낌이에요. 보시면, 와, 저 여기 이렇게 조리하는 것도 보이네요. 우와, 여기 조리하는 것도 보이고, 와, 이렇게 가게가 이렇게 예뻐요. 우와, 신기하다. 너무 예쁜데요? 저는 창가 쪽에 앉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와, 신기하죠, 여러분? 양은 많지 않아. 근데 이게 얼음이야. 어, 오, 엄청 차가워. 얼음이야, 진짜. 음, 얼음이고, 음. 얘는 닭고기예요, 여러분. 닭고기. 어, 닭고기고, 얼음이고, 아까 전에 설명해 주실 때 뭐냐면, 여기도 이게 약간 모밀소바 같은 이런 장이네. 그래서 모밀소바 같은 장에다가, 음, 요거 넣으라고 그랬어요. 요거 와사비랑 무 넣고, 얘는 계란자, 노르, 계란자? 노른자 터뜨려서 닭고기를 찍어 먹으라고 하셨고, 이거 레몬은 어디다 넣으라고 그랬죠? 여기다 넣으라고 그랬나요? <laughs> 레몬 어디다 넣으라고 그랬어요? 면에 뿌리라고. 음. 네, 면을 뿌리고 입속으로 한 입에요. 아, 아, 아. 네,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여러분. 와, 대박이다. 너무 신기하다. 되게 신기하죠, 여러분. 자루우동. 되게.
벌써 금방 어두워져. 벌써 시간이 그래.
이렇게.
특유의 맛. 얘는 면이 부드러운 느낌은 아니고 약간 젤리 먹는 것 같아요. 젤리. 얘는 노른자를 터뜨려서 음. 음. 음.
오, 다 먹. 어. 나 안 믿었어. 응. 야, 말 안 했으면 나 달라 그랬잖아.
네, 씨에프팀에서 차- 사진 촬영 좀 하려고 하는데 얼굴 안 나오게 뒤에서만.
실내만 찍을 건데 혹시 불편하실까 봐서요.
아, 저 괜찮아요.
괜찮으세요? 네, 감사합니다.
근데 얼굴이, 얼굴이 안 나와서 불편하네요. <laughs> 가게 사진 촬영하신다고 옆에서. 내 얼굴 안 나오니까 혹시 불편하시죠? 그래서 얼굴이 안 나와서 불편한. 저도 좀 같이 찍어. <laughs> 나 지금 사장님 와서 시럽 주는 줄 알았잖아, 씨발. 어? 다 먹은 거 알고 시럽 주러 온 거야? 타이밍이. 하고, 아니, 이게 진짠가? 타이밍이 딱 오셨잖아, 다 먹고. 그래갖고, 아, 시럽 주러 오셨구나.